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떤 거 할 거냐면 지난 시간 내용에 이어서 하되 그 다음은 내용 추가로 어떤 거 할 거냐면 4페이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요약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지난번에 했던 게 덧셈과 뺄셈까지 했는데 이번에는 뭐 해볼 거냐면 곱셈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곱하기에 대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곱하기. 자, 근데 곱하기를 할 때 제가 좀 조심할 것 중 하나가, 자, 첫 번째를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조심할 게, 우리가 많이 했던 곱하기는 주로 5 곱하기 6. 자, 이걸 많이 했어요. 자, 5 곱하기 6은 우리 계산하면 얼마가 되는 거죠? 맞아요. 5, 6이 얼마 된다? 30이 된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전 이거를 조금 다르게 생각해 볼 거예요. 어떻게 생각해 볼 거냐? 여기 적혀 있는 이 6이라고 하는 것을 다르게 적어 볼 거예요. 어떻게 적어 보냐면 2 더하기 4로 바꿔볼 겁니다. 이거를 곱하기 여기를 5로 바꿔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계산해도 결과는 어떠냐면 위에서 얘기했던 얼마랑 같냐면 30이라고 똑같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계산할 거냐면 우리가 지지난 시간에 배웠던 무슨 법칙을 이용해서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계산하는 방법을 이용할 거예요. 그럼 분배 법칙을 이용해 보면 어떻게 된다 볼 수 있냐면 여기에 적혀 있던 5를 2랑도 곱하고 4랑도 곱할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5 곱하기 2 더하기 5 곱하기 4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계산해 보면 5, 2는 10, 5, 4, 20이 된다고 해서 결과적으로 얼마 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맞아요. 30이 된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가로로 이렇게 분해를 해서 6을 계산해 봤는데도 우리가 원하는 계산값이 얼마 나오냐면 똑같이 여기도 30, 여기도 30 똑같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어디를 또 더 분해해 볼 거냐면 이번에는 이 5를 분해해 보도록 할 거예요. 5를 얼마로 분해해 볼 거냐면 1 더하기 4로 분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적었던 빨간색은 그대로 갖고 오겠습니다. 곱하기 2 더하기 4. 자, 그럼 이걸 계산해도 결과 얘도 똑같이 얼마 나온다고 볼 수 있냐면 똑같이 30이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럼 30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0이 어떻게 똑같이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산을 먼저 해보면 여기 있는 1이랑 여기 있는 2랑 어떻게 한다? 한번 곱하고 여기 있는 1이랑 여기 있는 4랑 한번 곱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걸 색깔로 표현해 보면 어떻게 된다고 볼 수 있냐면 1 곱하기 2 더하기 잠깐 색깔 잘못했다. 더하기 1 곱하기 4. 그 다음에 이게 되고, 그럼 이걸 조금만 좀 간격 좀 줄이겠습니다. 조금만 좁게 적을게요. 자, 좀 좁아 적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엔 또 어떤 걸 해볼 거냐면 여기 있는 4랑 2랑 곱하고 4랑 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보겠습니다. 플러스 4 곱하기 4 곱하기 2, 4. 자, 이렇게 곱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럼 이제 천천히 앞에서부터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 2는 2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고, 1, 4는 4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고, 4, 2는 8, 4, 4, 16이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 네 개를 다 더하면 얼마 된다 볼 수 있냐면, 맞아요. 계산해보면 얼마 된다 볼 수 있냐면 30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계산한 결과를 어떻게 해도 계산 결과를 가로로 지금 계속 전반적으로 했죠. 가로로 이렇게 점점 다 분리했는데도 계산 결과 똑같이 30, 이렇게 해도 30, 이렇게 해도 30이 똑같이 나온다. 그럼 정리를 해보면 어떻게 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냐면, 정리하면 5 곱하기 6이나 5 곱하기 2 더하기 4나 또는 1 더하기 4 곱하기 2 더하기 4나 세 개 다 결과가 똑같이 얼마 나오냐면 30이 나온다 라고 결과를 정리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느 게 계산을 하든지 간에 계산한 결과는 똑같이 얼마 나온다? 30이 나온다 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무엇에 대해서 확인해 볼 수 있냐면 4쪽에 대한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4쪽. 자, 그럼 이제 4쪽 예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4쪽 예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4쪽 예습을 가보도록 할게요. 자, 4쪽 예습을 보면 4쪽에서는 지금 땡땡과 땡땡을 곱할 수 있느냐라고 물어봤어요. 자, 이거는 어떤 걸 얘기하는 거냐면 식을 곱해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아까 전에 했던 거 다시 한번 갖고 와 볼게요. 자, 우리 아까 전에 했던 곱하기 갖고 오면 1 더하기 4 곱하기 2 더하기 4. 자, 이거를 곱할 때 하나씩 하나씩 다 곱했죠. 1은 누구랑 2랑도 곱하고 4랑도 곱하고 또 4는 누구랑 곱하고 2랑 곱하고 4랑 곱했어요. 자, 이렇게 했던 방식을 여기다가 이제 하나만 바꿀 거예요. 뭘로 바꾸느냐? 1 대신에 4라고 제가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있는 4 대신에 x라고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X로 이렇게 바꿔볼게요. 자, 4 대신 x로 바꿔를 쓰겠습니다. 바꿔쓰기. 자, 바꿔쓰기를 하면 밑에처럼 바뀔 수가 있겠죠. 그럼 이것도 어떻게 해볼 거냐면 곱하기 해볼 거예요. 여기는 2랑 뭐 곱하냐? 2랑 곱하고 x랑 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결과를 적어보면 이건 보라색으로 체크할게요. 1 곱하기 2 더하기 1 곱하기 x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더하기, 자, 그 다음에 여기는 x랑 2랑 곱하고 그 다음에 x랑도 곱할 수가 있어요. 즉 x 곱하기 2 더하기 x 곱하기 x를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 1, 2는 얼마죠? 2. 앞에 1이 있어요. 그럼 결과적으로 얘는 1x죠. 그리고 얘는 2x. 그 다음에 얘가 문제예요. x가 똑같이 몇 번 곱한 거죠? 두 번 곱한 거죠. 그래서 차수를 몇 번 적냐면 2라고 적어줘야 한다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2 더하기, 자, 얘네들이 계산해 줘야겠죠.
1 더하기 2를 더해주면 얼마죠? 맞아요. 3x 더하기 x 제곱이 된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바로 뭐냐면 4쪽에서 얘기하고 싶은 식과 식을 곱하는 거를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예를 하나 줄 테니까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예제를 하나 줄 테니까 풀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5 더하기 x 곱하기 1 더하기 4. 자, 제가 이걸 시간을 줄 테니까 요거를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1분 정도 주면 좋겠죠? 자, 1분 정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문제풀이 시작! 그만. 자, 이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거는 계산할 때 어떻게 계산하냐? 자, 차근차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5랑 1이랑 곱하고 4랑 곱해 보겠습니다. 그럼 정리해 보면 5 곱하기 1 더하기 5 곱하기 4가 된다라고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또 마찬가지로 x는 누구랑 곱하냐면 1이랑도 곱하고 4랑도 곱할 거예요. 그러면 x 곱하기 1 더하기 x 곱하기 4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계산해 보면 5, 1은 5, 5, 4, 20. X 곱하기 1은 얼마죠? 이거는 그대로 x. 2 곱하기 얼마죠? 더하기 4x. 그러면 이제 계산할 거 또 계산할 거예요. 숫자끼리 계산해봐죠. 5 더하기 20은 얼마죠? 25. X 더하기 4x는 얼마 되는 거죠? 5x가 된다 라고 계산을 할 수가 있게 돼요. 자, 이걸 계산해 보니까 어때요? 어렵나요? 아, 그렇지 않죠? 자, 그럼 이거를 조금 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예제 2번은 아까 적혔던 4 위치에다가 뭘로 바꿀 거냐면 x로 바꿔볼 거예요. 자, 바꿔보면 5 더하기 x 곱하기 1 더하기 x로 이렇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꿔봐서 한번 제가 연습할 시간 드릴 테니까 한번 요거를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할까요? 자, 그러면 시작! 자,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4랑 여기에 있는 1이랑 곱하고 4, 5랑 x랑 곱하고, 그럼 곱해보면 5 곱하기 1 더하기 5 곱하기 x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럼 다시 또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x랑 1을 곱하면 x 곱하기 1, x랑 x를 곱하면 더하기 x 곱하기 x. 자, 그럼 이제 이거를 계산해 볼 거예요. 5, 1은 5, 5 곱하기 x는 뭐가 되냐면 5x, x 곱하기 1은 얼마 되냐면 x, x 곱하기 x는 뭐가 되냐면 x, 맞아요. 제곱이 된다라는 거. 이거 조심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정리해 보면 5, 자, 5x랑 x를 더하는 거죠. 그럼 몇 x가 될까요? 맞아요. 여기는 1이 숨어져 있기 때문에 6x가 된다. 더하기 그 다음에 x제곱 이렇게 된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문자와 문자, 그리고 문자를 포함한 식을 곱하기까지 지금 연습을 좀 해봤어요. 자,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어디서 접근해 볼 거냐면 4쪽에 있는 얘를 하나씩 채워가면서 접근해 볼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